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귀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오늘 말씀 민수기 35장 그리로 피하게 하라라는 제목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바로 이러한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 가운데 택하여 불러주셔서 오늘 하루를 또한 살아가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예배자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본문 요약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7페이지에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기업 중에서 48개의 성읍과 그들의 초장을 레위인들에게 주라고 명하십니다. 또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복수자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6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고의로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십니다. 네. 민수기 말씀 점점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36장까지만 끝나는데 오늘 볼 말씀이 35장의 말씀입니다. 앞서 32장부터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32장에서는 르우벤과 갓 자손이 요단강 동편 땅을 놓고 이 타협을 협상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한 33장에서는 그동안의 광야 40년간의 노정을 쭉 정리하여 기록이 되어 있는 모습과 더불어 이제 가나안 땅을 너희가 이제 점령할 텐데 그때에 너희가 해야 할 방침이 이러이러하다. 너희는 그 안에 있는 모든 다른 그 가나안 족속의 사람들을 다 쫓아내야 될 것이며 산당과 우상들을 다 부수고 다 멸해야 될 것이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어제 본문인 34장에서는 가나안 땅 너희가 가서 거하게 될 내가 기업으로 줄 그 땅의 동서남북의 경계가 이러이러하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자세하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오늘 35장의 말씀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인들에게 줄 성읍들에 대해서 또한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첫 단락에서 주요적으로 중심으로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레위인들에게 줄 성읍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너희가 제비를 뽑아서 그 너희 자손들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그 땅을 기업으로 삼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단 레위 자손 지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따로 눈에 보이는 땅이라는 기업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 자신께서 내가 너희의 기업이 됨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실질적으로 터전을 닦고 살아야 될 집과 이런 것들 필요하기 때문에 이 특정 거주지는 필요하게 되어 있지요. 그러니 그 거주지를 어떻게 마련하게끔 하나님께서 배려를 해 주셨는가를 보니 이 나머지 12지파들의 받은 기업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2절에 보면 그들이 받은 기업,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기업입니다. 자신들의 노력으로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리라 이전에부터 말씀하신 그 땅, 그것이 너희들이 받은 기업이 된다. 자, 너희들에게 그것을 내가 주었다라는 것이죠. 주었으니 너희가 받은 기업 그 땅 가운데에서 골라 선별하여서 레위인들의 거주할 성읍을 주어라. 내가 너희들에게 땅을 주었는데 그 중에서 또한 너희는 레위인들을 위해서 땅을 기업으로 주어야 될 것이다. 거주할 성읍을 주고 또한 성읍뿐만이 아니라 그 성읍을 두르고 있는 초장까지도 주어야 된다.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 이 거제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이제 살아있는 것들을 떼어서 아, 이것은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주게 되면은 그것은 이제 길을 땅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사방을 두르고 있는 초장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그곳이 바로 이제 레위인들이 거주할 곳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얼마를 떼어주는가를 보니 오늘 말씀에 48성읍 도합 7절에 48성읍을 주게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48성읍 중에 6성읍은 도피성이다라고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이제 레위인들은 그동안은 어떻게 생활하였습니까? 광야에서 생활할 때는 진을 칠 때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광야에서 진을 칠 때는 가운데, 모든 이스라엘 진영의 한 가운데에 성막을 쳤으며 그 중심을, 그 성막을 중심으로 둘러가며 레위인들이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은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 중앙에 있던 것이 레위인들의 위치였는데 이제는 가나안 땅에 이제 정착을 하게 되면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 가나안 땅의 정중앙에 그들이 자리 잡고 사는 것이 아니라 각 지파 12개의 지파의 속속들이 레위인들이 48개 성읍 가운데에 뿔뿔이 흩어져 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겠습니까? 이 레위인들이라는 상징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은 어떻게, 왜 하나님이 특별히 불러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그룹으로 하나님께서 불러 세우셨습니다. 예배의 모든 행위를 그들을 통해서 주관하게끔 하나님은 하셨죠.
한마디로 이 레위인들은 예배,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이 각 지파의 속속들이에 들어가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여러 영역들이 있습니다. 장소적으로 따져보면은 가정이 있습니다. 직장이 있습니다. 사업이 있고 학생들은 학교, 삶의 터전이 여기저기가 있습니다. 나의 삶의 장소의 속속들이에 예배자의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됨을 말씀해 주는 것이며, 시간적으로 보면은 내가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그 어느 순간이라도 그 모든 시간의 속속들이에 예배자의 삶으로 레위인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어디를 베어서 드린다 하더라도 우리는 예배자라는 본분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 레위인들을 하나님은 각 지파별로 다 빠짐없이 다 들어가 살게끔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은 받은 기업, 내가 받은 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건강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물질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 중에서 떼어서 레위인이 살 곳을 정해 드려야 된다는 것인데, 내가 이미 받은 그 삶 가운데에 예배자의 삶으로 우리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살아야 된다. 레위인을 모시듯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됨을 하나님은 직접 이 표면적인 시각적인 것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삶 가운데서 레위 지파가 머물지 않는 영역은 과연 어디입니까? 빠짐없이 속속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는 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예배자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이끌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불쌍하다 여기며 그냥 이끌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나의 백성 삼고자 하나님은 이끌으셨으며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자 하나님은 이끌어내셨습니다. 이것은 관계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관계입니다. 우리는 예배자라는 하나님과의 놀라운 관계를 맺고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 일상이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주일에 이 장소에 교회 예배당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삶에 가는 곳곳에서 예배자로서 거룩하게 드려져 떼어서 드려지는 구별된 인생으로 우리는 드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네, 이어서 나오는 것이 이제 도피성이라는 개념입니다. 48개 성읍 중에서 특별히 6성읍을 지정하셔서 하나님은 도피성을 삼게 하셨습니다. 그 도피성의 위치가 어떤가를 보면 14절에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이것은 요단강 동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라. 요단강 서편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 위치가 어딘가가 여호수아서 20장 7, 8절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단 동편은 베셀, 길란 라못, 골란이라는 곳이고 요단 서편은 게데스, 세겔, 헤브론이라는 곳에 하나님은 이 도피성을 두게끔 하셨습니다. 이 도피성의 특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도피성은 부지 중에 죄를 지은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 구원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직접 지정해 주신 장소이더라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곳에 가면은 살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시죠. 또한 이 도피성으로 향하는 길은 아주 잘 닦아놓게 하셨습니다. 거리낄 것이 없게 하나님은 그렇게 길을 닦게끔 하셨죠. 14m 이상의 폭으로 넓게 넓게 닦아놓게끔 하셨습니다. 또한 가는 곳곳에 이것이 도피성이다라는 이정표를 두게끔 하셨죠. 이것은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이러한 부지 중에 어떤 죄악을, 살인죄를, 죄악을 저질렀을 때에 아주 쉽게 도피성으로 가게끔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인지라 누구든지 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도 죄 가운데 나는 상관없다라고 자신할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것이 우리는 죄인된 자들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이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도피성이라는 장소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비를 시켜주십니다. 하나님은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참 이 말씀 구절이 너무나 은혜가 되지를 않습니까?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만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타국인이든 그곳에 거류하는 다른 거류민이든 간에 모든 자들이 이것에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도피성이라는 제도는 다른 이방 나라에게서는 찾을 수가 없는 제도입니다. 그러니 피가 피를 부르고 또 피가 피를 부르는 살인의 살인에 원수의 원수를 갚고 또 갚는 끊임없는 악행이 악순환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다른 이방 나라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부지 중에 지은 이 죄악에 의해서 해를 받지 않게끔 피할 처소를 위해 마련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방 나라의 이런 제도와 비교해 볼 때에는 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결국 사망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 도피성을 마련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 주 예수를 영접하는 인생에 도피성을 허락해 주십니다. 도피성이 상징하는 것이 가장 큰 궁극적인 의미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예수께 가는 그 길을 넓게 닦으라 하시고 이것이 예수께로 가는 길이다라는 이정표를 두라고 하십니다. 너희 힘으로는 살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올 때 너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 길을 이스라엘 그 지역에 어디서 범죄함이 있다 한들 손쉽게 빠르고 아주 쉽게 갈 수 있도록 6 성읍을 두어 그 길을 크게 냈다라는 것. 누구나 핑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는데 그것을 숨기고 그냥 나는 괜찮아 라고 하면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죄를 빨리 인정하고 고백하고 자백하며 도피성으로 피하는 그자에게는 반드시 구원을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나의 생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다, 긍휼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우리 삶의 피난처 대신 주님께 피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시편 142편 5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오직 우리 주만이 나의 피난처요 요새요 반석이요 도피성이 되심을 깨달아 오늘도 내가 고백해야 될 죄가 무엇인가? 오늘도 나는 도피성 대신 주님 앞에 나와 나의 구원받음을 감사하며, 엊그제가 감사절 우리 행사를 치르지 않았습니까? 그 감사의 마음을 늘 마음에 간직하여서 주님 앞에 오늘도 더 빨리빨리 나아가는 이 곧게 난 도피성 이 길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 장 넘기셔서 두 번째 질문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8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시작. 내가 예수께 나아가 회개해야 할 부지 중에 지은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내가 예수께 가지고 나아가야 될 그 죄악은 무엇인가? 세상을 향해 죄를 갖고 나아가봤자 그곳에서는 구원이 없습니다. 도피성 대신 예수께 나아가야 고백해야 될 그 죄악이 무엇인가 오늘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리로 피하게 하라. 우리에게 도피성을 마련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그 도피성은 차별이 없이 부중에 살인한 모든 자를 위하여 내주신 생명기름을 오늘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의 삶의 처소 여기저기 곳곳에 아버지 성읍을 두어 레위인들이 사는 예배자, 오직 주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맺어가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